아니 이거 아샤추 저번에 시켜놓은 게 냉장고에서 얼어가지고 들어가질 않네. 얼음 때문에. 겨드랑이. 아 이러면은 젖는단 말이야. 물 때문에. 아, 아 창피하네. 쇼?
잘 지켜봐. 저기 내 그.
어딨지? 아 큰일 났는데? 렌즈가 안 봤는데? 초점이? 안경 껴야겠는데요? 아 안경 끼기 싫은데? 진짜 못 보여주겠단 말이야. <laughs> 안경을 바꿨거든요? 단축구멍 더 되는 걸로 바꿨거든요.
제일 좋아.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외모보다는 마음이 더 고운 사람이기는 해. 유튜브 피셜 왈 마꾸보다 <laughs> 마음이 더 예쁜 사람.
이쪽에 적이다.
웃었어.
적의 쉴드를 부쉈다. 마다로도 폭격한다. 여기 쉴드입니다.
아! 아!
쓰러졌다. 좀 쏘는군.
뭘 봐!
쉴드를 충전한다.
뭘 봐! 죄송해요. 수류탄 개야무지게 던지네? 너 퓨즈 해라! 잘한다! 자격이 있는데? 스테를 쓰는 게 맞아요? 나? 써볼까?
친구들, 피닉스 키트 사용.
쓰지 말라고? 하! 써버릴게.
바다.
주사기? 에이? 양쪽에 눈 그 도수가 달라서 잘못 꼈나봐. 여기는 마이너스 칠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거든요? 두 개가 차이가 심하니까 반대로 끼면은 이렇게 사팔뜨기처럼 된단 말이야.
저기 광대 하나 있다. 너
어? 안아줘요. 올라가건데?
마더로 발사.
못 오게?
적 쉴드 조각냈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어기 수류탄이다.
파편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 날린다.
살려볼까?
너클 적 쉴드
어우 지랄!
받고 있어. 장전 중. 목표를 해치웠어.
아픔만.
장전 중.
너클 클러스터 발사.
장점을 살리는 중이야. 잠깐.
다른 분데? 다른 분데?
장전.
아 일단 레버 살았으니까 됐어. 나가볼까? 하운드 식식이 끝났는데? 얘 어디서 지금 화가 끝났는데? 여기 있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조심해.
우리.
좋군.
저기 여기 있어. 쉴드 충전 공격받고 있다.
슈즈?
여길 봐야겠어.
들어가는 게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네, 우리 팀 안 나왔네?
공 점프 드라이브.
일로 나와서 들어갈 거 보고
여기 멍청이야.
다른 군대가 공격하고 있어.
너클 총 맞고 있다. 너클 클러스터.
가야 돼. 아, 여기도 있는데? 아이고, 두 팀?
마더로드 폭격 머리 조심해라.
<laughs> 두 팀이었던 것?
너클
아! 아, 이게 왜 나한테 와!
투척.
나한테 던지려고 한 거 아니신 것 같은데? 뭔 일이냐 이거?
쉴드를 충전한다. 여기에 적이 있다. 잠시 쉴드 금 좀 내겠다.
어차피 링 들어가야 됐었고 개싸움이라서 쟤네 우리한테 정신 팔렸을 때 앞에 밀고 들어가서 자리 안경 끼고 왔는데 안경 도저히 못 보여주겠어요. 내가 내외를 할 의미가 별로 없지 않나? 갑자기 못 키겠네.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킬게요.
여기 방어.
아, 이거 네메시스가 나랑 안 맞아.
너클 클러스터. 적 처치.
갑자기 맞아. 나 애탄이 없다.
이글 고르고 세 다른 군대가 끼어들었다.
아주 큰일 났어. 저기 세 명.
쉴드를
아! 가만히나 있을걸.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킬게요. 생각보다 단추는 아니죠. 이 안에 내 얼굴이 갇혀있는 그게 보이는 게 너무 열받아. 썼을 때 괜찮은 거야. 도수 넣기 전에 엄청 오래 고르고 안경원에 계신 분도 괜찮다는 거야. 이게 제일 베스트래. 도수 넣고 낀 모습 보는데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예요. 엄청 고민하니까 같이 골라주신 거라서 그분도 책임감이 있었던 거지. 이거 잘못 고른 거 같은데요. 그랬더니 괜찮다는 말은 안 하고 아니에요. 절레 절레. 엥? 오쿠땅? 헤이, 오쿠땅 hey. What are you doing, man? Fuck.
서 쉬러 가다니 이기적이네. 적의 쉴드를 부쉈다. 몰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구하러 가냐? 친구인가? 이거 우리 붙으면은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회수하고 그냥 계단으로 보러 가볼까?
적 총 맞고 있다. 몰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쉴드 조심해. 테르밋이다 먹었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중력장이 높이 올려줄 거야, 뉴스.
여기 광개하라.
걔 왔는데?
동료의 배를 찾았다.
적의 쉴드를 이가 날 쏘. 이쪽에 적이다.
이쪽을 좀 돌아볼까?
아, 저걸 또 회수했어. 그거 너가 나 미끼로 삼고 회수한 거잖아! 넌 여기서 살아야겠다. 안 되겠다. 같이 죽자. 어허, 여긴 안 되겠군. 아, 어떡하지? 졸라 꼴 받는데? 여기서 살릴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반대로 생각해서 오른쪽으로 가버리기. 왜냐면 당연히 스택 간다 생각하지 않을까? 아, 아!
클러스터 배치. 적의 쉴드를 부수. 나들고 나가시.
아. 내가 생각한 거를 반대로 또 생각했네? 대단한데? 나 근데 골 삼 시작이어가지고 점수 많이 못 올렸어.
아, 진짜?
응. 아니, 화릴님 왜 이렇게 골 사야?
나는 시, 나 브론즈 시작이야.
브론즈 시작인데 골드 사야 지금? 개쩌네?
아, 최근에 랭초 스플릿 초기화 되고 민규랑 해서 실버까지 올린 다음에 디펙 어
어. 아, 랭크 했었구나. 왜 이렇게 하니? 어, 엄청 올렸네? 브론즈로 시작했으면?
민규랑 할 때 좀 많이 올린 것 같은데?
민규님 요즘에 에펙 하시나 보네?
아, 걔가 일 때문에 못 하다가 이제 자취 시작해가지고 회사랑 많이 가까워져서 이제 하, 하더라고.
오, 자취남. 자취남 집에 초대 안 한대? 까비.
<laughs> 뭔
<laughs> 우리
우리 여기 갈까?
저기로 가자.
우리 랭크 진짜 오랜만이다.
어 퀘스트 깨려고. 그러네? 퀘스트 깨는 트리오네 지금?
왜 안 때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피치미스!
표정민수 쏘리!
<laughs> 그러니까 늦었어.
여기 한 팀 오는데? 어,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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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이기자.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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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 새끼 죽여버려.
죽여버려.
모든 것을 발
어, 내 쪽에도 사람이 있는데?
이 새끼 나 살려주세요. 이 새끼 나 못 맞추는 중. 나 도망치는 중.
보낼 건 아니겠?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이 새끼 개 못 쏘!
잠깐 쉴드 충전한다.
어딨어?
적을 쓰러뜨렸어.
하나 죽었다. 얘 진짜 못 쏘거든? 어, 나이스.
장전 중.
일로 와봐. 내가 같이 봐줄게.
여기에 적이야.
장막을 걷어내겠.
나 쉴드 한 칸만?
실드 충전 중이다.
이거 살린다. 우리도 살릴게. 아, 한 명 살렸어. 두 명 됐어. 우리 못 봐줘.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근데 위층이거든?
어, 위에 있다. 앞에 오른쪽에?
여기 경쟁자다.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하나 봐.
그걸
여기에 쉴드 생겼다.
나이스. 쉴드 태우고?
실드를 충전 중이다.
레이스?
난 우리 같은 여전사는 벼룩에 물려서
야! 야!
<laughs>
죽지 않아.
얘는 갑바가 없네? 아이고!
애들 옥상?
맞다.
어, 잠시만. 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
잠깐만, 나, 잠깐만, 나 피가 없어가지고 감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아유. 나도, 나도. 피, 어, 피 감자. 내려가 볼까?
앞에.
애들 위에 있다.
나 공격받고 장막 너머를 보게.
아, 이거 안 맞네? 피 감는 거 같은데?
여기 있다. 그래?
와, 필! 아, 이거가 아니라고?
내 심장을 들어
와, 어딨냐? 아, 밑에 갔네.
어딘지 모르겠어. 미라지 다운이다. 그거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페파 피엘이야?
이 층에 호라? 계단에? 나 힐 일 대 없거든? 기다려!
아니, 미친 개못 쐈어.
정체를 드러내.
와!
장전 중.
이거 살린다.
살렸는데?
아, 저거 못 잡았네? 하나 들었다. 페파 크래?
실드를 산산조각 내.
이거 앞에 미라지랑 같이 있어? 왼쪽 오른쪽 있어 이거?
라이벌을
아, 이거 호라 못 본다. 아, 안 돼. 나 있다. 페파 또 있어 거기. 아, 호라 못 잡은 거 좀 크다. 시야 너무 못하겠어. 말려. <laughs> 야비.
까비.
아, 이거 내가 너무 못했네. 그냥 붙을걸. 앞쪽 사운드 나는데?
적 발견.
앞에 뛴다.
왼쪽에 뭐 받고?
퓨즈가 있네? 왼쪽에도 있어서 얘네 한 번 더 붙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는 땡기는데? 아, 이거 애들 다 갔다. 이거 집에 들어왔다.
여기 집에 크랙?
발목. 발목 보임. 이 생각보다 시어 이거 큐가 짧네?
응, 맞아. 짧아졌어. 너프 먹어가지고.
다른 군대가 무대에
야, 콘디시야 이거 얘네 붙을 듯?
장막을 걷어내게. 라이벌과 마주쳤다.
내가 계단 볼게.
어? 아, 내려왔다. 아이고.
One shot, one shot, one shot. Rake one. Rake, rake one.
이거 하고 와야 될 듯?
뭐야, 이거?
자네의 역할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가 살려볼게. 한번 봐봐.
야, 앞에, 아, 이거 하다 다운이다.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
살려봐도 될 듯?
적을 또 쓰러뜨렸다.
아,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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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장막을 꿰뚫어보리.
아이고. 네, 크랙에 멘탈 깎고 두 명이다. 이거 그냥 살아보고 피 감고 해보셔? 여기 위에 있다. 이 층이어가지고 궁 껐다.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콘디랑 다 여기 싸운다. 콘디 이겼다. 콘디 살린다. 이 층. 뭐?
나이스. 이게 이제이지.
이거 살...
아, 배터리 뺏겼어!
<laughs>
장막을 허물어주지.
커버 안 되네?
뭐야? 오른쪽 조심.
확인?
수류탄 던질게.
나 배터리 한 번 갖고 가야 돼.
실드 중.
오케이.
어, 램파트.
와, 뭐야?
공격받고 있어.
어예, 그냥 녹아버렸는데요?
아,
여기 각 보일 건데?
밝혀내 주마.
아, 이거 잠시만. 야, 나 힐해야 돼, 힐해야 돼. 기다려, 기다려.
실드 충전 중이다.
없다.
이쪽에 적이다.
아오!
아, 피인데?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아, 샷볼 없어가지고 뒤지게 느리게 나가네.
까비.
페파가 감동했나봐. 자기 우리가 막 살리려고 하고 막 이게 감동했는지 정신없이 살리네. 갚네. 은혜를 많이 갚네.
아까 내가 그 큐 맞으면서 살려주니까.
어. <laughs> 아, 그랬구나. 아, 뜨거운데도 막 살리니까 감동했구나.
어.
몰라.
있을 이거 근데 내 먼저 내릴 수도 있어가지고 없는 것 같다.
확인해 볼게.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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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우 씨.
나 총 없어.
나도 없다.
얘도 없어. 불어 올라갔어.
어, 괜찮아. 총만 먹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먹었다. 어, 코스테, 코스테, 코스테. 잠깐만. 나 코스테 가까워서 코스테 봐볼게.
아.
적 쉴드를 산산조각내.
나이스. 하나 잡았어요. 어, 위에 없는 것 같은데? 내려온 것 같은데?
내려왔는데?
정체를 드러내라.
내려간다. 빨리 라라.
야, 나 붙여. 얘 아닌데?
라라, 라라 뒤에, 라라 뒤에.
산산조각내.
아우, 화면이 안 내려가요. 아우, 헐.
아!
아, 여기 적이 있다.
Last one! Last one! 아, 아.
어.
야.
살린다.
해볼만해. 어, 너 죽어. 어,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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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람 미친!
아, 오반데? 아. 아, 아. 아, 왔다. 저기 앞에 사람 있을걸랑?
해를 주시옹. 뒤에 왔다.
이거 먹어? 이거 먹고 일로 가자.
어, 졸라 달려오네, 미친 새끼들.
야, 누구야 이거!
헐, 좆대. 피니스 먹는 중.
어, 먹어, 먹, 먹고 저거 해봐? 나, 나도 도망가볼게.
아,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로!
<laughs>
개새끼들아, 그냥 숨어 있을걸, 그냥. 싸가지 없는 새끼들, 그냥. 에라이, 칵테일다, 이 개새끼들아. 레고나 발발해, 쌍놈의 새끼들아.
와, <laughs> 개 무섭네. 미라지가 먼저 단독 행동을 해서 우리가 말렸어요. <laughs> 미라지 때문이에요. 완전 셀보다이.
나 화장실 갔다 와도 돼?
어, 갔다 오셈.
회수를 해줬네 이 새끼 이거. 뭐야 도통 알 수가 없네 이 녀석의 마음을. 근데 화련이 화장실 가서 지금 살릴 수가 없어. 아이 추공탄이잖아. 알아서 할게.
나 왔어, 나 왔어.
어어어 일어나 일어나.
응, 못 맞추죠? 못 맞추죠?
왠지 좋은 게 들어있을 것 같아.
오, 보급 여기 두 개나 떨어지는데? 뭐지?
내놔!
<laughs> 앞에 있는 건 뭘까?
아 고색으로 간다. 완전 셀보죠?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아이, 저 새끼는 뭐야?
와 셀보에임.
이쪽으로 가지 마.
아 이쪽 가지마가 아니라 가. 그 위에도 있어가지고.
와, 개 많네, 여기.
어 여기 그냥 들어와서 이제 먹어야 될 때 자리 때문에.
어, 그래야 될 것 같다.
진짜 개거지야.
괜찮으니까 상점문 열었어.
나이다. 와 여기 쉴드 하나도 없는 거 실화냐? 아 진짜 개맛없네. <laughs>
막고 있어. 사격 중. 조심해. 드릴로 뚫고 간다.
아니 개빡치네.
얘네 일로 왔다.
나이스! 죽어버려 미친.
날려버려.
여기도 있다.
아 다운. 나이스! 이 새끼들 나 무시했어?
아따, 쟤 빨감인디?
먹어야 되는데 우리?
위에?
이거 얘네 못했을 거야. 갔다.
왼쪽 조심해야 돼.
갔다 이거. 아 이 새끼 레이스가 아주 꼴받게 하네. 이거 왜 레이스 못 잡아? 야 어디 갔어? 에 뒤에 갔다. 레이스 잡았다.
다른 군대도 마중 나왔잖아.
잠깐만 나 배터리 하나만 먹을게. 미라지가 안 봐주거든?
아, 괜찮아. 천천히 해.
여기 왔다.
안으로 들어가세요. 이거 사다리 있으면 알아.
안에, 안에, 안에 들어왔어. 이거 안쪽 보자. 얘 표정 혼자 할 거야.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야, 야, 야!
아, 아, 씨.
아, 진짜 지랄 좀!
<laughs>
아!
나 공화리님 면상에 발라가지고.
얼굴이 어쩐지 안 펴지더라고. 와? 온다고?
네, 아니야. 어, 이거 오네? 열화도 한 팀 갔어요.
오케이.
와, 로봇필! 아, 다운이다.
아니, 나 로스가 너무 심하다. 얘 매드맥스 필이야. 나이스.
라이벌 하나 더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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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전 중.
보여주나 퓨즈 민수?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나이스.
죽어! 왔어?
어, 왔어. 나 내려갈게.
아, 내려. 오케이.
컨디시 업그레이드를 해. 잠깐. 쉴드. 둘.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
아, 핑 좀 찍어!
둘 다 올라가.
링이 삼십 초 닫힌다. 거의 다 왔네.
아, 진짜, 씨.